리버풀과 포르투의 경기부터 한번 해볼까요? 4월 10일 오전 4시에 펼쳐지는데 양팀 상대 전적을 보니까 리버풀이 3승 3무 앞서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전적도 앞서 있고 현재 전력도 앞서 있고.
네.
네.
네, 마이크를 저쪽으로 넘길게요.
<laughs> 먼저?
하고 싶은 말이 많은 것 같아요.
아니에요. 하고 싶은 말 별로 많지 않은데?
<laughs> 하세요.
왜 첫 경기부터 이렇게 서로 미루십니까?
아니요, 저 뭐 또 EPL 팀 또 끼어 있으니까.
이번 8강 매치가 4경기잖아요.
네.
4경기 중에 사실 포르투랑 아약스. 포르투는 이제 리버풀 원정을 먼저 1차전을 갔고 아약스는 유벤투스랑 경기를 갔는데 이 두 팀 중에 한 팀 정도는 4강으로 올라가는 이변의 주인공이 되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그냥 있어요.
네. 있을 것이다.
네, 두 팀이 다 떨어지지 않고 한 팀 정도는 올라가지 않을까.
그러면서 올 시즌의 스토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예전에 뭐 조세 무리뉴 감독의 포르투라든가 뭐 데시앙 감독의 모나코라든가 그리고 얼마 전에 뭐 자르딤 감독의 모나코라든가 그런 유형의 어떤 사태가 두 팀 중에 한 팀 정도에서는 발생할 수 있지 않냐
그렇죠. 그러니까요.
네.
라는 장 의원님의 느낌에 저도 느낌적인 느낌으로 동의를 합니다.
동의해요.
네.
예.
아, 그렇게 되면 또 그렇게 한 팀이 올라가면 또 한 팀은 눈물의 고배를 또 마셔야 되잖아요.
물론 다 떨어질 수도 있고 두 팀 다 올라갈 수도 있죠. 전력상은 물론 리버풀이 포르투보다 우위에 있는 것만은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지난 시즌에도 그랬고 16강에서 만났었죠, 두 팀이. 지난 시즌에도 그래도 포르투 원정은 쉽지 않아요. 리버풀이 아무리 지금 전력이 괜찮아도 쉽지는 않을 겁니다 했는데 가서 5대 0으로 대파했어요.
네.
네.
리버풀이요. 그러니까 두 팀이 지금 상황적으로는 비슷한 부분도 많습니다. 선두 경쟁을 리버풀은 맨시티와 아주 치열하게 하고 있는 상황에서 주말에 사우스햄튼전 치르고 준비를 해야 되고 포르투도 지금 벤피카랑 승점이 똑같아요.
그렇죠.
66점. 선두 다툼을 하는 상황에서 주말에 보아비스타전을 치르고 똑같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주말 리그도 지금 소홀히 할 수 없는 데다가 두 팀의 지금 전력 공백도 포르투가 베테랑 센터백인 페페, 또 허리에 멕시코 대표인 에레라 경고 누적으로 지금 결장하는데 왼쪽 풀백인 텔레스 선수도 부상으로 지금 출장이 불투명합니다. 역시 리버풀도 왼쪽 풀백인 로버슨이 경고 누적으로 빠집니다.
네.
그러니까 텔레스도 상당히 중요한 선수고 로버슨도 중요한 선수. 같은 왼쪽 풀백이고.
텔레스 선수는 또 전문 키커로도 상당히 중요한 선수죠.
그러니까요.
네.
네, 여기에는 물론 재능 있는 선수들이 많죠. 기술도 있고 스피드도 있고 오타비뉴나 또 전방에 있는 공격진들 다 마레가, 소아레스 다 능력이 있습니다. 기술이 있고 다들 한번 어느 팀이든지 잡을 수 있는 잠재성은 있지만 그게 이제 10번이면 과연 리버풀 같은 강팀을 원정 경기를 가서 3번 이상 이길 정도는 되느냐. 거기에 대해서는 또 확률적으로는 조금 낮다고 볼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확률적으로는 사실 포르투가 지금 비슷한 상황에서 전력 공백도 비슷한데 리버풀 원정에서 이변을 일으키기가 쉽진 않다라고 볼 수는 있지만 네.
<laughs>
<laughs> 그렇죠.
축구는 모르니까요.
근데 이제 저는 어쨌든 1차전 같은 경우에 원정을 가는 팀들은 2차전은 자신들의 홈에서 치른다 라는 생각들을 보통 하기 때문에 특히 약팀들 같은 경우는 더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1차전 강팀 원정을 갈 때는 상당히 실리적으로 조심스러운 운영을 하고 버티고 돌아오는 게 목적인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분위기에서 리버풀이 발목을 잡힐 가능성도 뭐 배제할 수는 없죠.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 큰 전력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는 사실 승부 예측을 좀 해야 되고요.
네.
그럴 때는 사실 리버풀의 한 골차 이상의 승리를 예상을 뭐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포르투가 이변을 못 일으키라는 법은 없습니다만 저는 뭐 그 정도 수준으로
<laughs> 쩝 하시고 그냥 저는 그 정도 수준으로 리버풀.
네. 리버풀이 결국은 그래도 득점을 만들지 않을까. 그것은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지금 포르투의 최근 경기를 보니까 풀 경기를 다 보지 못했지만요.
네.
특히 마레가 같은 선수들이 쭉 할 때 페이스보다는 지금 뭔가 좀 말리고 있더라고요. 조금 득점 페이스가 떨어져 있고 전체적으로는 확실히 결정할 때 그래도 폼이 좀 올라와 있는 공격수가 있어야 분위기를 타서 딱 가서 좀 뭔가 일을 만들어내는데 그런 게 약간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지금 리버풀 원정 가서 그렇게 확 반전을 일으키기엔 조금 힘든 분위기는 아닌가라는 생각이에요.
네. 이변이 있을 수도 있지만 리버풀이 좀 우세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셨거든요. 한의원님도 여기에 동의하세요?
동의해야죠, 당연히. 당연히 동의해야 되고요. 리버풀은 마레가 선수의 전방 압박은 좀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로마가 사실 포르투에게 패퇴한 이유도 마레가 선수의 공격수지만 굉장히 성실하고
그렇죠.
그렇죠.
끈질기게 이 선수가 전방 압박을 해요. 그래서 자기가 볼을 뺏어낸 다음에 이제 뭐 헤수스 코로나라든가 오타비뉴라든가 주변 동료들에게 또 나눠주고, 그리고 또 자기가 또 좋은 위치를 향해서 들어가면서 또 자기가 마무리도 짓고, 이 마레가 선수가 전체적으로 지금 아부바카르 선수가 포르투에서는 여전히 나올 수 없는 상황에서 마레가 선수는 그야말로 이 경기에서 포르투의 모든 것, 포르투의 everything이 될 가능성이 저는 크다고 봐요.
부상, 장기 부상이에요.
그래서 마레가 선수의 플레이만 리버풀이 잘 견제하면 전체적인 밸런스, 그리고 공격진의 역량, 그리고 공격이 좀 더 리버풀이 포르투보다는 좀 입체적이고 다양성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뭐 피르미누 선수가 상대 수비를 끌어내면은 또 양 윙포워드들이 또 달려든다든지 이런 어떤 전체적인 두 줄 수비 라인을 교란할 수 있는 스타일의 공격법이 리버풀에게는 존재하고, 그에 비하면은 포르투는 약간은 이제 두 줄 수비에 좀 의존하면서 좀 단조롭게 하면서 마레가로 인한 뭔가를 이제 노려봐야 되는 상황인데, 제 생각에는 리버풀 수비 라인이 이 마레가 선수 압박에 걸려서 큰 실수만 하지 않으면 리버풀이 이거는 홈에서는 당연히 이건 뭐 한 최소 두 골은 이기고 가야 된다.
네.
한 골만 이겨도 리버풀은 약간 꺼림칙할 수 있어요.
그렇죠.
2차전 가는 게.
그렇죠.
왜냐하면 또 로마는 물론 올 시즌 상태가 안 좋은 팀이긴 하지만 어쨌든 포르투에게 당하는 거를 리버풀도 봤거든요.
음,
그런 상황이라면 리버풀은 최소 두 골 이상 차이는 만들려고 할 거고 뭐 가능할 것도 같아요. 예, 충분히 가능할 것도 같습니다.
쉽게 볼 상대가 아니다라고 판다이크 선수가 얘기를 했더라고요.
근데 한 가지만 더 얘기하면 리버풀은 포르투의 세트피스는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
알겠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포르투가 이번 챔피언스리그 참여한 전체 팀들을 통틀어서도 이 스탯상으로 보면 이 제공권 따는 율은 괜찮은 팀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수비 라인에 일부 결원이 있다 손 치더라도 전체적으로 포르투가 제공권 싸움에서는 꽤 괜찮다. 그래서 물론 리버풀도 반다이크랑 뭐 거목이 버티고 있으니까 뭐 리버풀 아야 우리가 그렇다고 뭐 포르투한테 뭐 밀려라는 생각은 충분히 할 수는 있지만 어쨌든 은근히 포르투가 세트피스에서는 뭔가 꾸역꾸역 만들어낼 수도 있다는 거를 리버풀도 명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리버풀이 우세할 것 같은 경기지만 포르투의 여러 가지 면은 분명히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